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감곡인데요. 여기 매개성당이라고 100년이 훨씬 넘은 유래 깊은 성당입니다. 전국에서 순례도 많이 오고, 오늘은 자세한 역사는 모르지만 감곡에 전국에서 첫 번째 가는 성당입니다. 순례지. 성당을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옛날 프랑스 신부님께서 여기 좋은 위치에다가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. 시간 되시는 분들은 충북 음성군 감곡면 매개성당이라고 있습니다. 한번 들리셔서 구경하시고 가시면 꽤 보람이 있을 겁니다. 늦게 이제 와서 찍어봅니다. 진즉 찍었어야 되는데 저는 뭐 성당에 다니지는 않습니다만 관심은 있습니다. 성당이 오래되고 역사가 깊기 때문에 감곡의 맹물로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시간 나실 때, 겨울에는 추워서 좀 볼 게 없는데요. 여름 되면 숲이 울창하고 볼만한 게 많습니다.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여행 오시고 둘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